아무것도 모르시잖아요. 전 도둑일 수도 있습니다. 강도일 수도 있죠. 아니면 런던 경찰국에서 열심히 수배 중인 광적인 살인마. 여기 있는 다른 모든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.
어? 아, 저 응접실에선 손이 시려서 도저히 못 쓰겠네. 여기서 써야겠어요.
아, 그러시죠. 제가 부인을 위해서 불을 봐드리겠습니다.
아, 아, 예.
송부인, 알라이 송부인, 주인 양반 어디 계십니까? 저쪽 현관 쪽에서 보일러 파이프 터졌어요.
어, 말도 안 돼! 오늘 진짜 왜 이러죠? 파이프가 터지지 않았나? 형사가 온다지 않았나?
형사요?
뭐라고요? 형사요?
아, 뜨거워.
아, 방금 전화가 왔었어요. 이리로 형사를 보낸다고요. 뭐 저 눈길을 뚫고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.
무슨 일들 있으세요?
형사가 이리로 온다고요. 무슨 이유입니까?
잘질 알스톤 씨! 잘질 알스톤 씨! 네! 아, 예, 처음 뵙겠습니다. 아, 저 경찰청에서 파견된 트로터 형사인데요. 제가 스키를 타고 왔습니다. 이 스키를 벗어서 어디 둘 데가 없을까요?
현관을 열어드릴 테니까 돌아서 현관 쪽으로 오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경찰들은 스키나 배우며 겨울을 즐기죠.
저 부인, 경찰은 왜 부르신 겁니까?
제가 부른 게 아니에요.
와, 와, 저 사람 누굽니까? 어디서 왔죠? 아, 제가요 응접실 창문을 보고 있는데 이 스키를 타고 지나갔어요. 휘파람을 불듯이 아주 즐거운 기분으로 감정이 아주 풍부해 보이던데요?
에, 못 믿으시겠지만 그 사람 형사예요. 스키 타는. 응.
이분이 트로터 형사이신가요?
네, 처음 뵙겠습니다.
형사이신데 감정이 아주 풍부해 보이세요.
스키는 부엌 뒷계단 쪽에 두면 되겠네요. 따라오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부인, 저 전화 좀 써도 될까요?
아, 네, 물론이죠.
형사님 어딘가 끌린 문제가 있어요. 그렇지 않아요? 아, 저는 항상 경찰관에게 호기심을 가졌었죠.
골빈 사람들 내가 이거 딱 보면 알지.
여보세요. 여보세요. 부인, 전화가 안 되는데요. 불통입니다.
어, 삼십 분 전까지만 해도 됐었는데요?
눈 때문에 끊겼군요.
외부와는 일체 연락 두절 전화까지 끊겼습니다. 이거 진짜 재밌게 되어가는데요, 그쵸?
이게 지금 재밌습니까?
그래요?
아, 이거 그냥 저 혼자 즐기는 일종의 농담 같은 겁니다. 아! 귀를 기울이시라. 귀성의 나팔소리 명탐정 아르센 루팡의 등장!
자, 잠시 업무를 좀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